그러니까 네. 지금 천하람 위원장의 이야기는 젠더 갈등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정면으로 부딪혀서 예를 들면 남성이 가지고 있는 일부의 불만들까지 포함해서 터놓고 얘기해야 그래야 저출생 문제까지도 해결할 수 있다.
그렇죠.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네.
예, 네. 이탄희 의원님.
젠더 갈등 이슈랑 저출산 문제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이제 민주당이 착한 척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착한 척을 했으면 착한 일을 해야죠.
음.
착한 척만 하고 착한 일을 안 하는 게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를 들면 젠더 문제는요. 성범죄 이슈, 여성들의 안전에 대한 걱정, 이거를 덜어줄 수 있는 실질적인 정책들을 과감하게 추진했어야 됩니다.
예.
그런데 당 내부에서 또는 전체적으로 진영 내부에서 잘못된 행동이 나왔을 때 그것에 명확한 입장을 취하지 못하고 그걸로 인해서 지지 기반이 흔들리면 그 이후에 정책적인 동력도 잃어서 정책을 끝까지 추진하지 못했습니다. 음. 또 남성들이 많이 안타까워했던 여러 가지 문제들, 예를 들면 어, 군, 군 어, 병역 의무 이행에 대한 보상 문제, 이런 거는 저는 당연히 국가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음. 민주당이 더 열심히 했었어야 돼요. 이것은 젠더 이슈가 이기 이전에 국가에 대해서 우리가 헌신한 것에 대한 제대로 된 보상을 받는 문제입니다. 과거에는 국민을 동원의 대상으로 생각했지만 더 이상 민주주의 국가에서 국민은 그렇게 취급되면 안 되거든요. 그걸 민주당이 앞서서 오히려 이슈를 끌고 갔었어야죠. 근데 착한 척만 하고 실제로 그 이슈를 열심히 안 했잖아요.
예.
저는 착한 척이 문제가 아니고 착한 일을 안 한 게 문제다.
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약간 더, 그러니까 현재 현, 현존하는 젠더 갈등은 네.
네.
현존하는 이슈라고 보십니까? 아니면 과잉 포장된 이슈라고 보십니까?
어느 쪽으로 봐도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거는 그냥 있는 것이고요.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정치는 정치가 해야 될 일을 해야 되는 것이죠. 음. 여성이든 남성이든 이십 대든 삼십 대든 사십 대든 오십 대든 삶에서 뭐 느끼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본인들 혼자의 힘으로 해결이 안 돼요. 그 해결해 주는 게 정치거든요.
음.
해결을 해주면 자연스럽게 문화적인 어, 변화들은 뒤따라옵니다.
음.
이 문화적인 압박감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 갈기갈기 쪼개져서 서로 간에 이런 텐션이 높아지는 측면도 있거든요.
예.
그런 것들 텐션을 낮춰주는 게 정치의 할 일이지 그거 자체가 이렇다 저렇다 평가하면서 시간 다 보내는 거 저는 별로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성별 간 갈등 때문에 생기는 문제라기보다는 성별이기 때문에 생기는 불만이 있는데 그 불만을 해결해 줌으로써 전체적으로 뭔가, 어, 해소가 가능하다.
실, 맞습니다.
예.
실질적인 문제를 해결하자라는 거죠.
음.
오늘 우리가 뭐 젠더 토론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길게 들어가진 않겠습니다만은 제가 보고 있으면은 요새 우리 사회가 착한 남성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더 소극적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새 연애 안 하는 사람들이 늘어난다. 남녀를 불문하고 하는 게 일본에서도 꽤 오랜 기간 사회적인 문제가 됐고 우리나라도 사실 그걸 뒤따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아마 많은 남성들, 특히 사회적 규범에 잘 순응하는 남성들은 잠재적 성범죄자 프레임에 저는 영향을 분명히 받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저는 그런 면에서 우리 사회가 어떻게 보면 연애할 자유 내지는 이성을 좀 약간 표, 표현이 그렇지만은 꼬실 수 있는 자유가 점점 이렇게 사라져가는 되게 이상한 나라가 되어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저는 조금 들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남성을 좀 굉장히 이상하게 포장해왔던 과거 정부의 좀 그 어떤 프레임, 이건 우리가 분명히 깨고 넘어가야 될 필요가 있다.
예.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저도 사실은 점잖은 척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젠더 이슈 이런 걸로 막 깊게 토론할 정도의 이제 준비가 잘 돼 있지 않습니다만은, 저는 이런 부분들 우리가 너무 좋은 게 좋은 거다 식으로 정치하는 사람들만 너무 넘쳐나는 그런 문제 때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네.
점잖은 거 좋아하시는데 구애한다는 표현을 쓰셨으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 느낌이 좀 안 살잖아요.
<laughs> 그렇다고 해도.
<laughs> 네.
예. 자, 이탄희 의원님.
네, 뭐 저는 여전히 계속 같은 입장인데요.
예.
성범죄, 어떻게 더 안전, 여성들의 안전을 확보할 것인가, 이 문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여기 해결하는 데 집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실제로 성범죄로부터 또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있는 남성들을 보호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또 경력 단절 문제, 육아의 문제, 임금 격차의 문제, 여기에 집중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어, 병역 의무 이행거에 대한 보상 문제, 또 그 외에도 어, 산재로부터 우리가 어, 노동자들을 보호하는 문제. 사실은 또 우리나라가 이제 업종별로 근로자들의 성별 격차도 굉장히 큰 나라입니다. 굉장히 특수하게 다른 나라보다. 그래서 제조업 현장에 남성들이 집중적으로 일을 하고 있는 것도 맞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산재로 인해서 목숨을 잃거나 몸을 다치거나 하는 젊은 남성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 자체, 그 산재 자체에 저는 집중하는 것이 답이라고 생각합니다.